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주식 동반자 주린이봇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분께서 분석 요청해주신 제넥신이라는 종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넥신은 코스닥 바이오 기업으로 시가총액 3조가 조금 넘는 기업입니다. 지금 코로나 이후에 코로나 백신 임상 관련한 이슈로 상승을 지속했고, 그 외에도 자궁경부암 백신과 같은 다른 것들에 대한 임상도 진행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고요. 실적을 한번 살펴보면 영업이익 매출액도 감소를 하고 있고요. 바이오 기업인 걸 감안하더라도 지금 좀 고평가가 되어 있는 상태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제넥신 같은 경우는 폴루스라는 비상장사, 국내 비상장사인데 폴루스와 코로나19 백신 대량 생산 타당성 검토 위한 MOU 체결했다고 기사가 이번 주에 나왔었네요. 근데 이 폴루스라는 회사 홈페이지 들어가보면 들어가자마자 이제 회장님께서 주주에게 보내는 글이 있는데 경영권 관련해서 어떤 이슈가 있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폴루스는 현재 화성에 연간 2만 리터 규모의 제품 생산할 수 있는 위탁생산 공장 완공을 앞두고 있다. 그래서 이렇게 제넥신과 폴루스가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곧 생산한다, 그런 재료가 있는 상황이고요. 차트만으로 살펴보면 8월 말까지 급등을 이어가며 고점을 찍고 상당히 강력하게 상승을 이어왔습니다. 5일선과 21선을 타고 오르면서 상승을 거듭했는데 지금 이 시점, 9월 21일 시점부터 그동안 항상 지켜졌던 5일선과 21선 지지가 무너졌습니다. 무너지고 그리고 이번 주 조정이 이어졌죠. 그래서 주가가 크게 내려오는 그런 상황이 됐고요. 지금 가격대는 어떤 가격대냐면, 자 이제 5일선 무너지고 21선이 무너졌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61선이 있을 텐데 61선 부근입니다. 61선 부근이고 이전에 한번 고점 구간이었던 저항을 받았던 그 구간이죠. 가격대가 14만원 이 가격대에서 머물고 있는데 일단 지금 제넥신은 그래서 5일선과 21선이 무너진 이 시점에 상승 추세는 꺾였다고 봐야 되고, 지금 단기적인 추세 볼 때 요 상승 추세는 꺾였다고 봐야죠. 그래서 완전히 무너졌는데 그래도 이제 지금 가격대 구간이 61선 만나는 구간이면서 지난번 저항을 받았던 저항선 구간이면서 큰 그림에서 봤을 때 상승 추세는 아직 무너지지 않은, 주봉상의 상승 추세는 아직 무너지지 않은 그런 그림입니다. 그래서 지금 가격대가 상당히 중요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지금 가격대가 무너지게 되면 61선도 무너질 뿐더러 이전 저항선이 무너졌기 때문에 그 다음 지지받을 수 있는 구간은 이 구간이거든요. 지금 요 사이 구간 11만원에서 12만원 사이, 요 사이 구간에서 121선 만나는 하락을 더 하더라도 이 구간에서는 반등이 확실히 나올 것 같습니다. 확실히 나올 것 같은데 문제는 지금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뭐냐면 이 제넥신이라는 종목이 앞으로 추세를 전환할 만한 그런 어떤 모멘텀이 있는가입니다. 그래서 9월 25일에 아까 봤던 이 기사가 나왔는데 시간외로도 반응이 별로 없고, 사실 이미 제넥신이 그동안 큰 상승을 이어왔던 이유는 그 백신 관련된 재료이기 때문에 내년에 나올 예정이라고 하는데 실제로 나와서 매출로 이어질 때까지 어떤 모멘텀이 있을까 싶어요. 그래서 지금 제넥신 같은 경우는 사실 이미 많이 가격이 떨어졌지만 14만원이 무너진다면 가격이 한 단계 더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들어가는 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바이오 섹터임을 감안하더라도 고평가인 상태였고 이미 하락 추세가 시작되었고 지수가 반등이 나온다고 해도 지수가 반등한 만큼 다시 주가가 예전 추세로 회복할 만한 그런 모멘텀이 보이지 않아서 제넥신 같은 경우는 지금 자리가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그래서 보유하신 분들이라면 14만원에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은 있지만 다음 주와 연휴 지나고 14만원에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지만 추가 매수를 하기보다는 관망하는 자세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시총이 몇 조가 되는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파동의 관점에서 봐야 되는데, 상승 파동이 이미 이 시점에 한번 기세가 꺾였고, 상승 파동, 강하게 상승 파동이 계속 이어지다가 바로 이 시점에서 하락 파동이 시작되었습니다. 시작된 그런 그림이고, 이번에 조정 주간까지 겹치면서 낙폭이 상당히 컸죠. 그래서 이 파동을 일단 하락 파동이 다시 상승 파동으로 이어지려면 어떤 좋은 강력한 모멘텀이 필요하다고 보는데, 그게 아니라면, 그래서 이 하락 파동이 먼저, 이 하락 파동이 언제 박스권 또는 상승으로 전환되느냐, 어떤 가격대에서 전환되느냐를 한번 먼저 확인한 후에 추가 매수를 하실 분들은 추가 매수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제넥신이라는 종목에 더 이상 자금을 투입하는 거를 추천드리진 않고요. 제넥신을 보유하지 않은 분도 계시고 평단가도 다 다르고 하시겠지만, 추가적으로 제넥신이라는 종목에 자금을 투입하는 것보다는 다른 좋은 종목이 많으니까 그런 종목을 매수하는 게 반등장에서 더 큰 수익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넥신 간단히 살펴봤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